추석 연휴를 지나면서 아침 저녁으로 날이 부쩍 쌀쌀해졌습니다. 본격적으로 가을이 깊어져 가고 있는데요. 세계문화유산인 수원 화성에서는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다양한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축제의 열기가 최고조에 이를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이재호 기자 소식 전해주시죠.
네, 가을 축제가 한창인 수원시 장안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장안공원을 포함한 화성행궁 곳곳에선 추석 전부터 축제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세계문화유산인 화성의 축성 기술을 주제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어 연휴 기간 이미 많은 분들이 다녀갔다고 합니다. 이번 주말엔 축제의 열기가 절정에 이를 거라고 하는데요. 김영수 수원시 관광과장님 모시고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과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지금 현재 그 장안문과 화서문 일대에서 세계유산축전 수원 화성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 이번 행사의 어떤 취지 그리고 주제가 무엇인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세계유산 축전 수원 화성은 음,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수원 화성을 배경으로 음, 화성의 음, 문화유산 가치를 어, 향유하고 확산하기 위해 수원시가 문화재청 그리고 한국문화재단과 함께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한 공모사업입니다. 음, 이공이삼 세계유산 축전 수원 화성은 음, 삼 년간 수원 화성 의궤가 살아있다는 큰 틀 안에서 올해는 음, 기억의 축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수원 축성의 다양한 컨텐츠를 개발하여 음, 문화적 가치와 더불어 함께 건축적, 기술적 가치를 향유하는 축제로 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화성의 어떤 축성 기술을 좀 더 이렇게 우리 시민들께서 쉽게 좀 접할 수 있는 그런 행사라고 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이 그 세계유산축전이 십사 일까지 이제 계속되잖아요. 그리고 이 세계유산축전의 어떤 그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좀 눈길을 많이 지금 끌고 있는데 좀 주요 프로그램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정조대왕의 친위부대인 장용영의 수위의식을 전통 공연으로, 그리고 낙성대를 재해석한 그 어린이 참여형 창작 인형극 등 장안문 주변 장안공원에서 펼쳐질 계획이고요. 그리고 장인들의 기술을 알아보는 음, 의궤 속 장인마을이라는 음, 전시 체험 프로그램과 수원 화성 성곽을 따라 트레킹하면서 화성의 역사를 알아보고 민간설화 그리고 민초들의 삶을 알아보는 음, 교육 프로그램, 교육 체험 프로그램, 음, 그리고, 음, 그래서 공연 프로그램 여섯 개와 그리고 그 전시 프로그램 두 개, 그리고 체험 프로그램 세 개, 교육 프로그램 세 개 등 총 열일곱 개 프로그램을 음, 지난 구월 이십삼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시월 십사일까지 이십이일간 이 장안, 장안문과, 음, 장안공원 일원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십일월 초까지 이곳 화성 행궁에서 정말 굵직굵직한 행사들이 또 이어지잖아요. 특히 이제 이번 주말이 좀 하이라이트가 아닐까 싶거든요. 그 향후 일정 좀 어떻게 되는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세계유산 축전 수원 화성 이외에도, 음, 시월 육일부터 시작하는 수원 화성 미디어아트쇼는, 음, 십일월 사일까지 매일 저녁 창룡문과 동양대 일원에서, 음, 정조대왕 행행부터 수원 화성 입성까지의 행차 과정을, 음, 창룡문을 배경으로 미디어아트쇼를 선보일 계획입니다. 그리고 시월 칠일, 음, 수원 화성문화 시월 칠일 수원의 대표 관광축제인 수원 화성문화제가, 음, 수원 동락이라는 주제로 화성행궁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올해는 육십 주년을 맞이하여 시민이 참여하고 시민이 주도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음, 많은 시민들이 참여하는 시민 참여형, 음, 축제로, 음, 준비, 기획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시월 구일은, 음, 대한민국 최대 왕실 퍼레이드인 정조대왕 능행차 공동재현이 개최됩니다. 이 능행차 또한 시민이 참여하고 주도하는 시민 참여형 퍼레이드로, 음, 기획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그 이번 주말에 우리 수원으로 오시면은 정말 볼거리가 가득할 것 같거든요. 이 방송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한 힐링폴링 수원 화성이 개최됩니다. 수원 시민들과 수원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을 위한 문화행사를, 음, 화성행궁, 그리고 창룡문, 그리고 이곳 장안공원에서 펼쳐질 계획이니 이천이십삼 년 수원 화성의 잊지 못할 추억을 새롭게 빛나는 수원 화성에서 만드시기 바랍니다.
네, 과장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올해로 육십 회를 맞은 수원 화성문화제와 그 정조대왕의 왕실 퍼레이드, 행궁을 배경으로 한 빛축제까지 볼거리가 가득할 것 같은데요. 올 가을은 수원 화성에서 역사와 함께 가을의 정취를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수원시 장안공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